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실전을 통해 이론을 확증하라. 이 차트의 중요성, 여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해외 선물에 어, 입문하기 전에 해외 선물 시장을 이해와 철학에 대해 사전 지식과 이해가 필요하죠. 왜냐하면은 여러분들도 어, 우리가 대학 갈 때 어떤 학과를 선택하게 되죠. 심사숙고하고 선택하게 되는데 이건 일종의 직업입니다. 직업. 그래서 그 직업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사전 지식과 이해가 필요하게 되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차트 기술 부분이 기술적인 분석을 공부해야 되는데 과연 어떤 차트를 선택해야 하는지 고민을 많이 하게 되죠. 요즘은 정보화 사회죠. 예, 그런데 그 정보가 너무 과도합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세계적으로 성공한 트레이더들이 선호하는 차트를 선택해야 하는데 초보자들은 차트의 정보에 어, 무한한 어, 많은 정보의 혼잡 속에서 갈피를 잡지 못하는데 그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 이유가. 제가 이제 여기에서 세계적인 어, 명트레이더의 선호하는 차트는 뭐냐? 이평선 차트입니다. 이평선. 이평선 차트라는 것은 거의 그 백 년 이상이 됐어요. 백 년. 검증돼 있으면 보통 증권사의 그 차트가 이평선 차트로 돼 있죠. 그게 기본입니다. 그런데 이 초보자들은요, 어, 입문에서 차트 이 정보에, 차트 정보에 어, 혼잡 속에 갈피를 잡지 못하는데, 어, 금융 선진국에서는 전문가란 말을 쓰지 않습니다. 그냥 트레이더라 합니다. 우리나라는 이렇게 어, 좀 전문가, 뭔가, 예, 뭐 좀 품위 있게 아니면 호도하기 위해서 전문가를 어, 자칭 쓰는데 이 전문가란 말은 저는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유튜버들이 있죠. 이제 그 해외 선물이나 또 주식 파트에서 유튜버들이 일방적이고 편협된 차트들의 무제한 홍수라는 말을 제가 썼는데, 이 전체를 보고 부분을 봐야 되는데 어떤 부분만 보고 있으니까 전체를 보지 못하는 거야. 이걸 보고 제가 편협된 차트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올바른 차트를 선택하는 것이 하늘에 별 따는 것처럼 어지러운 세상이 되어버렸어요. 사실은 제가 그동안에 유튜버들의 어떤 그 해외 선물 가끔 차트 강의 이런 걸 좀 들어보거든요. 제가 그냥 결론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너무 편협된 차트들이야 이게. 그러니까 매매에 그렇게 큰 도움이 안 돼. 제가 오늘 이 제목에서 실전을 통해 이론을 확증하라고 그랬죠. 그러면 이 이론을 확증하는 거, 배운 차트의 이론을 확증하는 이게 정확해야 됩니다. 모든 시간 프레임을 떠나서 예를 들어서 뭐 일 분봉부터 시작해서 뭐 일봉 주봉까지도 정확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이렇게 어, 올바른 차트를 선택하는 것이 하늘에 별 따는 것처럼 어지러운 세상이 되었다 하는 것은, 이는 각종 차트를 제시하는 전문가들이나 유프, 유튜버들의 이해타산이 있기 때문에, 이해타산. 결론적으로는 이해타산입니다. 자, 이럴 때는요, 어떤 걸 선택하면 좋냐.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차트를 선택하는 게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 키움증권에서 어, 제공한 차트를 제가 쓰고 있습니다. 단지 제가 이 수치만 약간 바꾸고, 어, 제가 편리하게끔, 어, 약간이, 약간 수정만 했을 뿐이죠. 자, 일부 우리가 대업체나 이 전문가방의 경우 회원의 손실을 유도하는 차트, 이게 손절폭이 커요. 또한 이 차트의 등급을 두어, 뭐 A라는 차트는 뭐 초심자가 뭐 돈으로 따지면 음, 삼백만 원짜리고, 또 B라는 차트에서 나중에는 이 브이아이피 차트는 천오백만 원이다. 이런 등급을 두는데 두어 여러 가지 차트를 만들어서 이 만드는데, 이는 회원님들의 교육에 차트 등급을 주고 수익을 올리게 하는 교육사기. 차트라는 것은요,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하나만. 증권사에 나온 차트 보면 대다수 하나만 쓰죠. 그런데 여러 개를 만들어. 그래가지고 색깔도 집어넣고, 또 이 차트에 우리나라에서 차트가 유래된 것은 육십 년도에 썼던 미국의 머피가 썼던 기술분석이란 책인데, 거기에 보면 정통적인 차트의 용어들이 나옵니다. 이 용어. 그 용어를 안 쓰고 이상한 말로 뭐, 뭔 차트다, 뭐 영문을 표기하고 그러면서 자기가 이걸 차트를 개발하기 위해서 수년간 고생했다는데 전부 사기입니다. 왜냐? 그것은요, 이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이 차트에 약간 변형만 시켰을 뿐이에요. 자, 기술적인 분석인 차트를 무슨 비법인 양, 비법. 기법과 비법은 차이가, 기법이란 것은요, 기술적인 분석을 말하는 것이고, 비법은 어, 나만이 아는 어떤 비밀스러운 법이죠. 비법인 양 소개하고 자신이 수년을 연구해서 개발했다고 말하지만 이는 허위이며 분명 단언코 허위입니다. 허위이며 증권사의 기존 차트를 변형시킨 것에 불과합니다. 뭐 상승이면 뭐 분홍 색깔, 빨간 색깔로 또 중간에 그 라인 여서 색깔을 넣고, 하락이면은 뭐 검은 색깔이나 청색을 연다든가, 다 이런 것들도 변형시킨 것에 불과한 것이에요. 그리고 전문가방의 리딩을 보면, 리딩하는 거예요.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 리딩 하잖아요. 여러분들의 회원을 유치하기 위해서 리딩 하는데, 방송할 때는 수익을 약간 내면서 나의 비법을 따르면 수익을 낼 수 있다 호도하는데, 수익을 낼 수, 이게 나를 따르라 하는 거야. 그러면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리고 뭐라고 그래요? 거기에 수익인 자랑을 보면 박수부대도 있죠.
그 알바들입니다. 여기 나옵니다. 그런데 호도하는데 리딩 방송 후에 회원이 혼자 혼매할 때는 손실을 보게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는 거죠. 이것은 물론 심정의 문제도 있지만은 시간 프레임상 상하의 차트의 관계죠. 정확한 지지와 저항의 개념을 알지 못했기 때문이다. 자, 이런 사실은요, 수도 없이 많으며 일일이 열거할 수가 없는 현실이며 해외선물 도서 및 차트 관련 도서를 일체 추천하지를 않아. 우리가 대표적인 그 차트의 기법의 기술적인 분석은 뭐 존 머피로 시작해가지고 우리나라 뭐 아키소님이 썼던 프로트레이더와 추세추종 전략, 그 다음에 정영환 선생이 썼던 주식 트레이딩을 시작하라, 그 다음에 조영기 씨가 썼던 차트 분석 기법 등, 그 다음 많죠. 그 다음 정경재 씨가 썼던 어, 차트 보는 방법, 이런 것들은 일절 소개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 그 코댐 차트 스쿨이나 들어오면 추천 도서가 다 나와 있거든요. 거기에 다 나와 있어요. 일체 추천하지 않아요. 왜 그 이유, 이유가 뭔지 아세요? 회원들이 차트를 알게 되면 자기 수익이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 이유는 회원들의 진정한 배움을 가로막고 자신의 수익을 위한 사기 행위다 이 말이에요. 사기. 이게 차트 사기 행위입니다. 따지고 보면. 예전에 그 프리캡에 그 상단에 있던 그 마누구라고 있었죠. 책을 조그만한 거 하나 썼는데 뭐 진정한 차트는 없다 뭐 이러니 아주 말도 안 되느니, 예, 그런 책을 쓴 사람이 있어요. 지금 이 시장에서 어, 퇴출되었는데 어, 예전에 제가 듣는 말로로 검찰에서 수사받고 있다고 지금 그런 이야기 좀 들었거든요. 그 다음에 그 위에 보면요, 뭐, 뭐, G라는 업체는, G라는, G라는 업체예요. 상단이 G라는 업체는, 뭐, 항간에 떠도는 말로는 대업체까지 운영을 하고 있어. 옛날에는 대업체하고 나눠 먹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통째로 먹고 싶어서, 이제는 아예, 어, 대업체까지 운영하고 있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어, 거기 좀 들어가 봤더니 저희들은 대업체를 일체 사용하지 않는다는 문구가 떠 있는데, 어, 내면적으로는 다 사용하고 있으며, 예전에 그 마누구하고 검찰 수사도 받은 적이 있고 그래요. 이렇게 또한 비법인 양 호도하여 교육 사기를 치는데 회원들은 무지 속에서 그저 자칭 전문가의 권위에 따라 자신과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산을 맡겨버리는 우를 범하게 되죠. 왜? 무지 속에서 우를 범하게 된다 그 말이에요. 자, 회원의 손실은 뭐예요? 전문가와 대업체의 이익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악순환이죠. 악순환. 자, 내려보겠습니다. 자, 차트란 것이 무엇이냐는 거죠. 시장 참여자들의 <clears throat> 어떠한 심리가 나타난 거죠. 예, 차트란 차트의 유형이라는 것이 있어. 그 흐름이 있죠. 흐름. 유형이죠. 흐름 속에 지지와 저항이 정확하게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지지와 저항이요, 정확하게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단지 유, 유격의 차이만 있을 뿐이에요. 유격의 차이. 지지와 저항이요, 정확하게 나타나 있다. 그리고 지지와 저항이 실전에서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야 하는데, 만약에 어, 손절폭이 예상과 달리 크다 하든가 이평선의 개수를 줄여 지지와 저항의 개념을 일부 없애는 것은 손실폭을 크게 하여 회원의 손실을 유도하는 매우 위험한 의도된 잘못된 행위다. 자, 이평선이 몇 개입니까? 뭐 많이 넣을 수도 있겠죠. 이 수치에. 그러나 너무 많이 하면요, 어, 어, 차트를 우리 알아보질 못해. 그래서 보통 평균, 어, 다섯 개를 엽니다. 다섯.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뭐 피봇 기준선, 전일 종가, 고가, 당일 시가, 어, 피봇 이 차, 뭐 이러니 전일 저가, 이런 이제 지지와 저항선이 있겠죠. 결국 이평선의 개수를 줄이면, 그 이평선이란 건 무엇이냐는 거죠. 캔들이 있으면은 캔들의 그림자입니다. 그리고 평균 가치를 나타내는 거예요, 이게 이평선이. 근데 평균 가치가 없다 이 말이야. 기준이 없다 그 말이야. 기준이 다섯 개에서 세 개로 줄어들게 되면 어떻게 돼요? 지지와 저항이 줄어들었죠. 그러면 손실폭이 커지겠죠. 어떤 데는 이평선 하나 가지고 해. 뭐 이십 선 넘어가면 매수고 이십 선 아래 가면 매도다. 이게 바로 홀짝 게임이라는 거예요. 요즘에 뭐 보니까 또 홀짝 게임을 또 뭐 즐겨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건 진정한 트레이더가 아닙니다. 도박이죠, 도박. 홀짝 게임 같은 것인데 시장의 팔십 퍼센트가, 여러분들 잘 보세요. 시장의 팔십 퍼센트가 횡보장 또는 변동장이며 추세장은 불과 이십 퍼센트에 불과한데, 이런 홀짝 게임을 하다 보면 보고 이평선 개수를 줄이게 되면 손실 보는 것은 당연한 이치가 아니겠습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문가방을 구별하실 때는 차트에 대한 브이오디 강의가 얼마가 되어 있는지 요거요. 첫째. 그 다음에 해외 선물 시장의 이해도가 얼마나 되는지, 그 다음에 사진 게시판을 비롯해 무엇에 관심이 있는지 살펴야 하며, 특히 요거 수익률 자랑, 어, 수익률 자랑이란 게 있죠. 거기에 수익만을 등재하며 댓글창에 달린 글을 보시면 거의 알바생이 고용하여 허위로 수익을 등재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데는 조심해야 된다. 이런 게 있죠. 뭐 매출 먹으면 막 박수치고 난리 구슬 떨어.
뭐 몇십 틱 먹고 하면 박수치고 뭐, 그리고 또 댓글창에 보면요, 방장님 뭐 전문가님 제가 어, 바빠서 백오십만 원만 먹고 갑니다 뭐 등등 여러 댓글이 많이 달렸죠. 그게 그 알바생들입니다. 그거요. 자, 저는 그것을 백 퍼센트로 봅니다. 백 퍼센트. 자, 조심할 것도 없이. 근데 이제 제가 상기와 같이 이렇게 설명해 낸 내용은 조심할 것이 없이 대부분 자칭 전문가방에 들어가 보면 기가 막혀 논할 가치가 없는 게 현실이에요. 그런 것 따져봐야 뭐 돼요? 안 하면 되지. 꼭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이해가 안 돼. 이해가. 논할 가치가 없는 것들이다 이 말이었어. 자, 양의 탈을 쓴 일이라 표현을 하는데, 내가 성경적으로 표현하는데, 쓰레기만 또 못한 자들이며 회원의 손실을 먹고 사는 기생충들이다 하는 거예요. 기생충. 사실은 범법자입니다. 범법자. 아시겠죠? 자, 해외 선물은 광대한 시장입니다. 올바른 차트를 선택하고 세계적인 명트레이더의 저서를 읽으며 이해하고 깨닫고 반복 훈련을 통해 자신의 실력을 쌓아가야 합니다. 절대적으로 초보들이 큰 돈을 일시에 벌 수 있는 시장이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철저한 준비를 하면 흙수저에서 금수저, 아니 다이아몬드 수저로 변할 수 있는 이 시장도 역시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런 것을 깨닫지 못하고, 어, 올바른 차트 선택하고 세계적인 명트레이더들의 저서를 읽고 그 다음에 이해하고 깨닫고 반복 훈련을 통해 자신의 실력을 쌓아가야 되는데, 이렇지 못하면은 뭐 되겠어요? 쪽박 차는 거죠. 패자죠, 패자. 그리고 초보자들은 절대 이 시장에서, 어, 큰 돈을 벌 수, 일시에 벌 수 있는 시장은 아니다. 이걸 제가 강조를 하는 겁니다. 자, 결론을 말씀드리면 올바른 차트를 선택하고 시간 프레임에 의한, 이게 상하이 차트죠. 예, 지지와 저항이 정확히 하며 실전에서 배운 이론이 그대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이 제목이 실전을 통해 이론을 확증하라 하잖아요. 확증하라. 자, 그러면서 그 다음에는 여러분의 그 심리 조절 능력이 있죠. 이것은 매매하는 가운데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것은요. 자, 심리 조절 능력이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트레이딩 하다 보면 경험적으로 쌓이는 부분이며 고수들의 조언에 항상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그 제가 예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세계적인 명 트레이더인 알렉산더 엘더 박사 있죠. 그분도 한때는 친구 루가 루한테 전화를 해요. 손이 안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 루가 전화상에서 화를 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거기에서 어, 조언으로 깨닫고 실행에 옮깁니다. 그래서 그 처음 나온 책인 실전 어, 심리투자 법칙에서 이 책을 아마 그 루란 친구가 돌아가셨나 봐요. 고 루께 바친다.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저희 그, 어, 저희는 교육 중에서 마지막 교육이 실전 트레이딩 교육이에요. 그 지금 우리 프리캡에 들어보면 수익률 자랑 보시면 제가 메카이님에 대해서 실시간 트레이딩 교육하는 내용이 나오죠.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제 이제 제자들 중에서 보면이 그런 분들이 있어요. 뭐 차트를 좀 알고 나니까 모든 것이 다 끝난 줄로 알고 있어. 근데 그것이 아니죠. 마지막에 이 트레이딩 교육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거요. 자, 결론을 말씀드리면 실전을 통해 배운 이론, 차트 유형 속의 핵심 패턴의 중요성이죠. 지지와 저항이에요. 이게 핵심 패턴이라는 것이 이 정밀하게 맞지 않는다면 배우고 공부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이 차트의 중요성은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분 무엇을 보고 매매합니까? 여러분들이 무엇을 보고 트레이딩 하십니까? 결국은 과거와, 과거와 현재 진행 중인 차트이며 그 다음에 이 차트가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선행적인 의미를 두는 거예요. 미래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차트를 자신의 이해관계에 따라 변질하는 것은 고의적인 사기다. 아까 그 전문가방에 보면요, 변질 약간씩 그 변질시키죠. 그것은요, 자기가 무척 뭐 전문가인 양, 자기가 만든 어떤 비법인 양 뭐 이렇게 하는 것은 호도하는 행위예요. 술집의 삐끼 같은 회원이야. 그런데 그게 먹혀, 먹혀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 방에 들어가서 정말 어, 금융 다단계식으로 돈 잃고 나오는 거야. 그러면서 유튜브나 이런 데서는 아주 그 참 가증스러운 행위죠. 가증스러운 행위. 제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뭐 재산이 예전에 거의 뭐 한 천억 가까이 됐는데 지금 한 이천억 됐겠죠. 예전에 내가 한, 한 팔 년 전에 만난 적은 있어요. 예. 그대로 저는 만나질 않습니다. 고의적인 사기이며 결국 차트를 만든 자신도 파멸의 길로 가는 지름길이란 사실을 깊이 인식해야 합니다. 예, 방금 제가 말한 것은 아예 범법으로 가버렸으니까. 근데 일부의 다른 전문가방 보면은 차트를 고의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하는 건데 자신도 거기에서 매몰돼 가지고 결과적으로 파멸의 길로 갑니다. 그러니까 그거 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그리고 국내 및 세계 명트레이더들의 명저를 꼭 한번 읽어보시고, 제가 그 추천도서 말씀드렸죠. 예, 읽어보시고 제발 좀 우물 안의 개구리에서 벗어나 보다 큰 시각을 가지도록 권유드립니다. 여러분이 제가 안타까울 때가 상당히 많아요. 근데 이제 그것도 포기했어. 예전에 제가 이 방송을 열 때는 차트를 어, 가르치기 위해서 차트 전문 방송이죠. 어, 그리고 계몽하자고 만든 방송이었어요. 육 년 전인가 칠 년 전에. 근데 저는 진짜 포기했습니다. 진짜 포기했죠. 왜? 들을 게 있는 사람들이 없어. 그리고 여러분 자체도 문제야. 아까 그 해외선물 입문할 때는 사전 지식을 어, 알고 이해하고 그런 어떠한 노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내가 이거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자기 자신이 두고두고 깊이 생각하면서 어떠한 어? 진행을 해야 되는데 그냥 돈 번다 하니까 그냥 무턱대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참 그런 무지 속에서 돈을 잃고 나서 저에게 상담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어, 보면이 그 상단에 있는 뭐 지라는 업체 있잖아요. 거기에서 털린 분들이 어, 저희 제자도 있습니다. 거기에서 저한테 상담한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자, 자, 요거 하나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이분은 메카이님이라고 제가 트레이딩 팀장입니다. 근데 왜 제가 이런 것을 올리게 됐냐면요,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사월 이십일일 날 대표님의 승률 및 손익비는 프리캡 전문가 중 최고이며, 제가 전문가란 말을 제가 상당히 싫어하는데 썼네요. 국내 해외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승률입니다. 자, 타 전문가의 손익비를 크게 하여, 타 전문가는 이 손익비를 크게 하여 계좌를 우상향으로 만드는 방식이지만, 대표님은 진입 자체, 자체가 정밀하시기 때문입니다. 아주 정밀하죠. 그것은 삼중 스크린 매매 기법, 이게 이제 알렉산더 엘더 박사의 삼중 스크린 매매 기법을 확장하여 십중 스크린으로 상하의 차트의 연결점을 파악하여 지지와 저항을 정확히 찾아내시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함축되어 있어요, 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별도인데, <clears throat> 본인의 그릇을 키우지 않는 사람들이 진가를 알아보지 못하고 흔드는 것에 개의치 마시고 무소의 뿔처럼 좁은 길로 전진하시면 그 길을 따르겠습니다. 자, 이분이 저하고 삼 년이에요, 삼 년. 물론 그 안에 공백기도 있었지만은 이런 글을 그동안에 한 번도 쓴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처음이에요. 제가 이제 <clears throat> 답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세팅하면서 이 글을 보니 힘이 납니다. 무엇이든 함께 있는 자로부터 인정을 받는 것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제가 이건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보다 더 열심히 무소의 뿔처럼 함께하는 분들과 좁은 길, 크레바스죠. 정진하겠습니다. 우리의 목표인 씨티에스는 분명 성공할 것이며 국내 최초 해외선물 자산운용사는 이루어질 것입니다. 믿고 따르는 메카님께 감사드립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부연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함께 있는 자로부터 어떠한 신뢰를 받는 것은 무척 중요합니다. 우리가 가정에서도요, 자식과 아내, 가족으로부터 인정받는 부모가 된다는 것은 극히 어려운 일입니다. 저는 제 뭐 회원들도 있고, 어, 그 다음에 제자들도 있지만 그 인정받는 거 그렇게 저는, 어, 그냥, 어, 좋아, 뭐 별로 나쁘진 않지만 좋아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실제 함께 생활하고 있는 메카이님이 이 글을 썼다 하는 것은 저한테 무척 큰 힘이 됩니다. 왜? 제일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인정을 받았다는 거. 그게 힘이 되겠죠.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이걸 올린 겁니다. 물론 그 외에도 여기 보면 또, 어, 한 분이 저한테 이제 보낸 건데, 연필로 공부한 것은 처음 공부한 것이고 빨간 펜으로 기록한 것이 두 번째 공부한 것이다. 이게 이제 제가 교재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 교재에 어, 한 오백오십 페이지짜리인데 사백 차트가 있어요. 그것을 첫 번째 공부한 것은 연필로 했고 두 번째 공부한 것은 빨간 펜으로 기록했다. 요 말입니다. 자, 그런데 이 두 번째 말이 중요해. 핵심 특강을 공부하면서 나날이 실력이 향상되고 있음을 느낍니다. 요 말은 뭐냐면요, 요것은 이제 차트 유형의 지지와 저항의 공부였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이거 끝나고 나서 어, 핵심 특강을 공부하니까 요게 기초가 됐을 거 아니에요. 일 번이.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실력이 이제 월등히 나아진 것을 느꼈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요, <clears throat> 여기가 이제 코댐 차트 아카데미입니다. 저희 이제 코뎀은요, 어, 퍼레이드 방송, 여기 보시면요, 잠깐만요. 여기 보시면은 퍼레이드 방송이라고 있죠. 예. 여기는 이제 그 녹화 리딩 방송입니다. 그 다음에 코댐 차트 스쿨은 일 차 교육 방송이고, 자카르는, 어, Copy Trading System이 운영되고 있는 이, 예, 것이고, 그 다음에 코뎀 인베스팅은, 어, 동업 지원 시스템이고요. 요즘엔 별 사용을 안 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두 가지가 있어요. 지금 여기에 코댐 차트 아카데미 있죠. 아카데미가 있고 예전에 코뎀 트레이딩 클럽이라고 있었어요. 아, 근데 여기서는 예전에 이제 했던 거고, 어, 지금은 이제 코댐 차트 아카데미에서 전부 어, 올려 이 모든 핵심 특강이나 이걸 올려 놓는데, 예, 여기 보면 실전 트레이딩 차트 도서 십오 권이 바로 요거고, 제가 쓴 것입니다. 요게 요거 요거 요거고, 그 다음에 어, 지금 삼만 편 강의를 등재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그런데 여기에서 보시면은 <clears throat> 제가 올려놨는데요. 여기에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정회원, 어, 자, 여기 정회원 쓰리로 가면요, 교육 동영상이 있었죠. 이게 지금 이 사 차, 오 차, 육 차, 그러니까 이게 천오백 편이죠. 그러면 이 천오백 편을 강의를 했는데 이 강의 속의 차트 유형이죠. 특히나, 어, 실시간 상하이 차트 유형이라고 그랬죠. 이 속에 차트의 맥, 시장의 맥이 되는 핵심 특강이 있어요. 아까 한 분이 이걸 공부하면서 실력이 나날이 향상됐다 했죠. 여기에 보면 해외선물 철학과 심리 부분, 기술 부분, 이평선의 개념 설명 등등등 이게 강의가 나와요. 상하이 차트의 개념 설명. 그 다음에 단타 매수 매도 쭉 나오죠. 그 다음에 bull trap bear trap 특강, 관성이란 것이 무엇이냐, 볼린저 밴드, 볼린저 상하 밴드 특강, 고점권 이평 지지 V 반등 과정, 저점권 W 반등 과정, 쌍바닥, 다바닥, 다중바닥이 저점권 일, 이 바닥 반등 특강, 이런 게 이제 쭉 나오는데, 이게 다 여기서 지금 표현을 못합니다. 왜냐면요, 한 백여 개 넘거든요, 이게요. 이 이후에도 많이 있어요. 자, 오늘 이 강의에 제가 중점적인 내용은 딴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한 것은 차트예요. 기술적인 분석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배운 이론이 자기가 배워서 매매에 적용을 시켜야 되잖아요. 이 적용이 그 맞느냐 하는 거에 문제예요. 맞지 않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요, 실전을 통해 이론을 확증하라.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린 거 아니? 실전을 통해 저한테, 우리 코뎀 트레이더가 배운 이 이론은 확증이 됩니다. 확증이 되고 이대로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어, 어떠하니 해외 선물의 차트의 중요성을 인식하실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반복 차트 훈련, 계속적인 훈련을 통해서 몸으로 느껴야 돼. 체화가 돼야 돼. 해외 선물은요, 무궁한 시장이에요. 그러면 그걸 철저한 준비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노력을 해야 돼. 제가 지금까지 해서 핵심 특강을 다 만들어 놓은 것은 여러분의 시간을 줄여줄 뿐이야. 저한테 배움으로 인해서 줄여줘요. 그러나 훈련은 계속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통합적인 우리가 교육의 커리큘럼은 분명하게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어, 이것도 뭐 참고로 말씀드리면 여기 보시면은 어, 제가 유튜브에 강의한 내용이 나오죠. 어, 교육생과 일대일 트레이딩 했던 거, 왜 항상 매매 복귀 강의를 해야 되는가, 해외 선물에서 시장에서 성공한 길은 또 무엇이고, 어, 추세란 무엇이고, 지지와 저항선의 개념이 무엇이고, 손절매를 못하면 고수가 될 수가 없고 하는 등등의 내용이 약 한 오백사십 편이 올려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것을 좀 보시고 쉽고 넓은 길로 가지 마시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세요. 이게 겪고 나면 여러분들은 그 뒤에는 정신적, 경제적 자유가 여러분 옆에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강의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전을 통해 이론을 확증하는 차트의 중요성 정말 절대적입니다. 아시겠죠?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